지난주 무서운 사연의 뜨거운 반응에 힘입어 두 번째 무서운 사연을 준비했습니다.
으악, 무서워. 털이 삐쭉삐쭉 서는 것 같아.
쭈뼛쭈뼛이겠죠. 그리고 모모종 씨는 쭈뼛쭈뼛 설만한 털이 없잖아요.
나는 무서운 이야기만 들으면 코털이 삐쭉삐쭉 선다고요.
시청자님들의 시력 보호를 위해 첫 번째 사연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연의 주인공 움령님은 평소 선생님 놀이를 하며 공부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책상과 의자를 등지고 화이트보드에 글을 쓰며 공부를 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갑자기 그날따라 등골이 서늘하고 머리털이 삐쭉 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두려운 마음을 진정시키고 뒤를 천천히 돌아보았는데 저는 그만 이상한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지요. 제각기 다른 방향을 바라보고 있던 의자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저를 향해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바람이 불어 의자의 방향이 바뀌었는지 궁금해 창문 쪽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모든 창문은 굳게 닫혀 있었지요. 마치 귀신들이 의자 위에 앉아 제 수업을 듣고 있기라도 한 듯 제 등골은 점점 더 서늘해졌습니다. 너무 놀란 저는 귀신들을 쫓아내기 위해 더 무서운 선생님 놀이를 시작했습니다. 커다란 맴매로 의자 위에 앉아있는 무언가를 신명나게 때려주었지요. 매를 맞는 게 무서워서인지 그 다음날부터는 그런 일이 전혀 일어나질 않더군요.
아뿔싸, 귀신들도 무서운 사람을 무서워하나 봐요.
모모중 씨는 집에 있는 개한테도 무시당하지 않으세요?
아, 아니 그걸 당신이 어떻게... 그러고 보니 우리 집 구름이랑 똑 닮았네.
물리기 전에 그만하세요. 프랑님이 사연입니다. 프랑님이 지인 A씨는 아파트를 매우 싼 가격에 구입해 이사했습니다. 사십 평대의 아파트를 헐값에 매매한 가족들은 몹시 기뻤지요. 하지만 그 행복은 얼마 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A씨의 안방에서는 썩은 냄새가 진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안방 안에 있는 화장실에서는 썩은 냄새가 더더욱 심했지요. 하지만 끝내 이 냄새의 원인을 찾을 수 없어 단순히 하수구 냄새로만 여기고 넘겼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화장실 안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깜짝 놀란 A씨는 화장실 문을 열었고 그 안에서 다섯 살 정도로 추정되는 남자아이를 목격했습니다. 아이는 잔뜩 화가 난 표정으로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지요.
누군데 우리 집에 있는 거야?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 당장 나가라고!
A씨는 비명을 지르며 깨어나 꿈인 걸 깨달았지만 더 이상한 일들이 다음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밤 딸아이가 비명을 지르며 뛰어 울었습니다. 한참을 달래자 이상한 말을 꺼내기 시작했지요. 아빠, 어떤 남자애가 자꾸 내 방에 있어. 딸과 대화를 마친 A씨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딸이 방에서 목격한 그 남자아이의 생김새와 나이가 A씨 꿈속에서 본 아이와 정확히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다음날 A씨는 집을 판 중개인에게 다 알고 있으니 사실대로 말하라고 소리쳤습니다. 그제야 중개인은 체념한 듯 사실을 말했지요.
아이고, 그 집에 살던 부모가 안방문에 어린이용 그네를 설치해서 아들을 태웠었는데 그 집 아이가 결국에는 그네를 타다가 떨어져서 뇌진탕으로 죽었어요. 처음부터 속이려던 건 아닌데 미안하게 됐네요.
이 사실에 A씨는 화가 났지만 사정상 이사를 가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향을 피우면 귀신이 시야를 잃어 산 사람을 찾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화장실에 주기적으로 향을 피우기 시작했지요. 그 이후 아주 신기하게도 향을 피우는 날에는 썩은 냄새와 악몽이 멈췄고 가끔씩 깜빡하고 향을 피우지 않는 날에는 그 남자아이가 나오는 악몽을 꿨습니다. 게다가 이유 없이 초인종이 울리고 티비가 스스로 켜지고 꺼지는 등 알 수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지요. 가장 무서운 사실은 A씨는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얼마 전 직접 그 집에 방문했을 때 안방 화장실은 잠겨 있었고 여전히 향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는 공포를 느끼지 않는 A씨의 가족들이 저는 더 무섭습니다. 호중씨 왜 그러세요?
어디서 썩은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요? 얘도 귀신이 왔나 봐요.
호중씨 양말 며칠 신었죠?
육 일이요.
호중씨는 향냄새 대신 발냄새로 귀신을 내쫓는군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아래 링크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사연 보내주신 시청자님들 감사합니다.